장교해변 잘 쉬었다 갑니다. 양양군입니다. 가자오이라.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와, 바다 바로 옆이어가지고 좋았는데 어제 여기서 잤어요. 여기 바로 옆에 도로고, 여기서 잤고, 이게 해변이 장교 해변인가 뭐 그러는데 조금해요. 해수욕장인데 조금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군사시설이라 다 이렇게 막아 놓으셨고, 여기는 이제 출입 금지고, 저기 어제 끝에 저기 이제 돌 있고 저기도 이제 여기랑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모르고 어제 갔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여러분들 혹시라도 동해 쪽 오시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건 경찰 또 뭐, 야, 또 이런 바로 옆에 이런 데 있었네. 대단하십니다. 존경하고요. 근처에 뭐 휴게소 비슷한 거 있어가지고 어제부터 밥을 좀 못 먹어서 일단 거기부터 가볼게요. 가시죠! 고고고싱!
근처 살았으면 가서 왔을 난 니도 그냥 와가지고 하고 가도 되다. 니는 그냥 혼자 와도 되겠다. 혼자 라이브 방송하면서 너네 거 선생님하고 걸어가고 있어.
아, 바다가 있는데 가지를 못합니다. <laughs> 아니, 지나가다가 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7시 다 돼가는데, 그래서 해수욕장이라고 지도에 적혀있길래 와봤더니 뭐 폐쇄가 된 건지 뭐, 예, 그런 것 같아요. 폐쇄가 된 것 같아. 이렇게 지금 다 철조망 쭉 쳐 있는 거 보니까 폐쇄돼 가지고, 예, 여기 뭐 안에 묘지도 있고. <laughs> 아니 근데 수류탄이 너무 지금 <laughs> 수류탄 솔방울 수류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등 엄청 아프거든요. <laughs> 이게 오랫동안 지금, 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방치돼 가지고, 예, 그냥 주민분들 산책로로 지금은 쓰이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길이 산책로 비슷하게 길이 좀 나 있는 거 보니까, 예, 어디 근처 쳐볼게요. 예, 수류탄 없는 요 좀 여기 좀 없고 공터니까, 예, 소나무한테도 피해도 덜 줄 것 같고, 예, 좀 철조망이 좀 쌀벌하긴 하지만. <laughs> 아, 오늘 좀 일찍 들어와서 인사드릴게요. 네, 안에서 봬요. 아, 뭐 바다가 지금 물이 지금 저기 엄청 많은데 씻지를 못하네. 태평양이 그냥 동해바다가 내 앞에 있는데 씻지를 못하네. 저 엄청난 물을 앞에 두고도 물티슈를 써야 하다니. 텐트도 지금, 예, 막 이래요. 예, 원래는 뭐 이렇게 좀 확 펴져야 되는데 지금 <laughs> 폴대가 부러져서 제 거 이렇게 X자로 한 다음에 이렇게 U자로 꺾어가지고 이렇게 세우잖아요. 진짜 간단한 3분 짜장 같은 3분 텐트인데, 아, 폴대가 딱 여기 가운데 이제 이렇게 U자로 휘는 부분이 이제 너무 이제 제가 많이 이제 지금 하고 다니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부러져서, 예, 지금 제대로 지금 완전 진짜 상그지. 예, 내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밖에서 보면은 깜짝 놀랄 테다. 진짜 창피해가지고 뭐. 예, 두 달 이제 거의 다 돼가는데 이제 진짜 몸이 쌓일 대로 쌓였나 봐요. 예, 제가 평소에 막 운동도 열심히 하고 좀 많이 걷고 그런 몸이었으면 또 그런 체력이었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예, 그냥 의지만 가지고 사람이, 예, 노력만 한다고 의지만 가진다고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예, 평소에 잘해야지, 꾸준하게.
아, 텐트가 박살이 나가지고 아주 벌떼 하나 부러졌다고 그냥 아주. 와. 아유, 가뜩이나 지금 조금 해가지고 허리도 못 펴고 맨날 이렇게 쭈그리고 있는데 더 폭삭 주저앉아가지고 지금 <laughs> 과간이야, 과간. 거지도 이런 상거지가 없습니다 지금. 아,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니까 두 달이 넘어가니까, 예, 제 몸도 그렇고 텐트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장비들이 다 <laughs> 지금 난리가 났어. 대환장 파티야 아주 그냥. 예. 오일아 가자. 오일이가 지켜보고 있었군요. 지켜보고 있다. <laughs> 아이고. 하, 여기서 잤는데, 예, 오일이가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오늘도 깨끗이 흔적 없이, 예, 잘 쉬다 갑니다. 그대로 원상복귀. 예, 저희 솔방울 수류탄도 원래 상태 그대로 두고. <laughs> 아이, 뭐 자연보호가 뭐 있겠습니까? 그냥 원래 처음에 왔던데 그대로 그냥 그 상태로 두고 저는 흔적 없이 가는 거죠. 무슨 간첩이야? <laughs> 무슨 스파이도 아니고 무슨, 예, 흔적 없이, 그놈의 흔적 없이. 아유, 뭐 저야 잠시 머물렀다가 가는 사람이니까요. 자연은 계속 계속 남아있지만 저야 뭐 100년도 못 살고, 예, 흔적 없이 가야죠. <laughs> 뭔 소리 아침부터. 아유, 말이 많았네요. 고고싱 가시죠. 속초다 속초. 우후.
그리 그리 나는 내 알 그리 나에게는 꿈이 있었지. 부모님께 진정 효도하며 행복하게 잘 살 거라고. 하지만 주변의 시선들은 나를 차갑게 바라보았지. 내가 하는 말과 행동들을 믿어주지를 않았네. 왜 주위의 다른 구리들은 나를 말 안 듣는 아이라 할까? 내 마음을 표현 못하는 내 알 정직한 구리구리인데 왜 주위의 다른 구리들은 나를 말 안 듣는 아이라 할까? 내 마음을 표현 못하는 내 알 정직한 구리구리인데.
와, 영상 막 찍고 사진 찍는데 진짜 속초, 야, 오늘 좀 그랬을 수도 있는데 와, 진짜 이쁘다. <laughs> 아, 이제 8시 다 돼가는데, 예, 게스트하우스가 있어서, 예, 꽤 있더라고요. 속초 시내에도. 예, 관광지라 해서 몰라도. 근데 시외버스 터미널, 뒤에 시외버스 터미널이거든요 지금. 와, 바로 근처에 있네. 와, 대박이다. 예. 여기 일단, 아, 뭐 두, 예. 저거 같긴 한데 모르겠다. <laughs> 가보자 일단. 와, 되게, 예, 갬성이 느껴지는, 갬성 터졌다. 자전거 갬성 터졌다. 자전거 막 이티야 뭐야. <laughs> 아, 모르겠어. 일단 들어가 볼게요. 예, 들어가서 체크인하고, 예, 찍을 수 있으면 또, 지금 오늘 너무 늦어서 못 찍을 것 같고, 예. 여긴가?
<laughs> 여긴가? 여기. 아이고. 여기 아닌 것 같고 여기 맞는 것 같아. 예. 여긴데, 예. 뭐 한옥이라고 해서 뭐 했는데 하여튼, 예, 또 내일 일단 들어가서, 예, 여기 근처 내일 보여드릴게요. 아, 뭐야, 수압이 뭐야? 나야가라, 나야가라, 나야가라 폭포. 폭포수야 뭐야? 수압이 너무 세. 아, 따가워. 머리 따가워요. 머리 다 벗겨지겠다. 탈모 샤워기, 탈모 샤워기. 아, 내 머리. 내 머리 안 돼. 따가워, 따가워. 머리가 따가워요. 아, 진짜 기분 좋다. 아, 아니, 소금물 바다 한번 들어갔었잖아요. 아, 막 소금물 때문에 머리도 막 끈적끈적 막 그랬었거든요. 몸도 막 이렇게. 아, 좀 제대로 씻을게요. 머리 다 빠지겠다. <laughs> 수압이 세서. 씻고 봬요. 아니, 수압이 엄청 세가지고, 마사지 했어, 마사지. <laughs> 샤워기로 마사지 했어요. 머리 다 빠진 것 같아. 너무 세서. 아니, 좀 조용조용히 얘기할게요. 예. 사람이 오늘 월요일인데 게스트하우스에 손님이 계시더라고요. 도미토리 잡았는데 방에도 계시고, 예, 공용 공간도 지금 사람들이 있어서, 예, 진짜 어디서 찍어야 되나 했는데 <laughs> 밖에 나와서 지금 <laughs> 전봇대 밑에서, 전봇대. 미치겠다. 예. 뭐 이제, 예, 옆, 지금 건물, 예, 옆인데, 예, 여기 뭐 지금 써 있을 거예요. 예, 게스트하우스 소호 259? 예, 뭐 하여튼 그런 데인데, 여기는 내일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옆에 주민들 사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조용조용히.
아, 또 샤워했는데 또 아시잖아요. 오늘은 좀 제가, 예, 기네스. 아, 이것도 제가 오늘 무리를 했습니다. 기네스를, 흑맥주를. 안돼, 훔치지 마. 근데 기네스는 진짜 컵에 마셔야 돼요. 이렇게 마시면 안 돼. 예. 진짜 여러분, 진짜 기네스는 될 수 있으면은 기네스 전용 컵이 있는데 거기다 마시는 게 진짜 맛있고. 무슨 술 박사야? 맥주 박사야? 근데 공용 공간에 제가 좋아하는 스텔라 근데 오늘 안 샀어요. 근데 스텔라 컵이 있어서, 예. 뭐 이거라도, 예, 마셔야지. 엄청 이렇게 거품을 만든 다음에 내려가는 거 보세요. 근데 기네스는 기다려야 돼. 계속 기다렸다 마셔야 이거를 거품을 풍부하게 만든 다음에 조금 조금씩 따라가지고 더 기다려야겠다. 아, 좀만 기다렸다 마셔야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마셔야 맛있어요. 한 잔을 먹더라도 제대로 먹어야지. 예. 된 것 같아요. 완벽하죠? 잘 마시겠습니다. 아니, 스텔라 가려야 돼. 기네스니까 스텔라 안 보이게. 행복하다, 행복해 진짜. 뭘 더 바라겠습니까? 개고생한 뒤에 기네스 한 잔이면 됩니다.